반갑습니다. 이상원 교수입니다. 전환기 한국사회 앞에 선 기독교 전체 22번째 시간, 문화주제 5번째 시간, 신존재 증명의 지속성이라는 주제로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기독교 변증이 약화되었다. 특히 현대 기독교에 있어서 기독교 변증이 약화된 현실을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현대 기독교의 특징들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의 실제를 이론적으로 변증하는, 증명하는 변증학, apologetics, 변증학이 크게 약화되었다는 점입니다. 막시즘이나 진화론 등을 비롯한 이념 체계들이 기독교에 대한 이론적 비판을 여과 없이 강력하고 악랄한 방법으로 학문의 영역뿐만 아니라 각종 언론 매체들을 통하여 광범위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반하여 하나님의 실제에 대한 기독교계의 이론적 변증은 크게 위축되어 왔습니다. 그 결과는 매우 처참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교회의 초중고등부 주일학교에서 복음으로 교육받아온 순수한 기독 청소년들이 기독교에 대한 이론적 비판과 조롱이 난무하는 반면에 기독교에 대한 이론적 변증이 거의 없는 대학 문화 속에 들어가면 상당수가 신앙을 잃거나 심각한 회의에 빠져 방황한다는 것입니다. 현대 기독교의 변증적 노력이 약화된 이유는 적어도 부분적으로는 현대의 시대사조, 현대 자유주의 신학의 방법론, 그리고 도덕적 행동주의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현 시대사조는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요약이 됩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은 이론, 나아가서는 이성의 보편적 진리성을 거부합니다. 이성의 보편적 진리성을 거부하는 한 이론을 통한 변증의 가치를 평가절하하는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와 같은 포스트 모더니즘의 태도가 사실은 매우 위선적이고 모순적이라는 점입니다. 현대 사회구조 전체가 실제적으로는 합리주의의 기반 위에 서 있는데 포스트 모더니즘은 너무나 무력해서 이 기반은 전혀 건드리지 못하고 개인의 도덕적 인식과 결단의 영역 정도에서 그 모습을 드러낼 뿐입니다. 현대 자유주의 신학은 청중들이 기독교 교리에 대하여 반감을 보일 경우에 기독교 교리의 타당성을 적극적으로 변증하는 입장을 취하지 않고 오히려 청중들의 반감을 그대로 받아들여 기독교 교리를 수정하거나 폐기하는 입장을 취합니다. 이런 입장에서는 변증학이 전혀 발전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자유주의 신학의 교육 과정에서는 변증학이라는 과목 자체가 없으며 변증학을 엉뚱하게 정치적으로 곡해해서 기독교의 세력권을 제국주의적으로 확산시키려는 음모로 간주하여 경계하기까지 합니다. 도덕적 행동주의는 도덕의 진정한 의미는 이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실천에 있다고 보는 관점입니다. 이 이론이 기독교계에 들어오면 기독교가 진리임을 설득시킬 수 있는 것은 실천이지 이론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주장으로 연결됩니다. 어느 기독교 철학자이자 윤리운동가는 이론적인 변증을 통해서 기독교를 받아들이도록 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실천만이 기독교를 설득시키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주장하면서 이론적 변증을 아예 무시해 버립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실제하심에 대한 이론적 변증을 무시하는 것은 기독교 학자로서 성실하지 못하고 게으른 태도로서 성경의 원리에도 어긋나고 선교 전략상으로나 기독교 교육적인 관점에서도 매우 잘못된 것이며 기독교의 힘을 약화시키는 주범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기독교 변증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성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19절에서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 본문은 인간에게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두 차례에 걸쳐서 강조합니다. 첫째로 그들 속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누구인가? 바로 불신자를 포함한 모든 인간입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것은 신인식 능력을 가리킵니다. 신자이든 불신자이든 간에 모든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가 만드신 만물 안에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나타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구절에서 만물은 자연 혹은 우주를 가리키지만 이 안에 인간도 포함되어 있으므로 인간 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로마서의 본문은 모든 인간 안에 신인식 능력이 있음을 명확하게 말합니다. 이 본문은 타락하기 이전이 아니라 타락한 이후의 인간을 염두에 두고 한 말입니다. 타락한 이후에도 모든 인류에게는 신인식 능력이 있습니다. 이론의 구성은 주로 이성을 통하여 수행되는 인간의 문화 활동이며 인류 문화 활동의 핵심입니다. 인류 문화 활동의 핵심을 좌우하는 이성 안에 신인식 능력이 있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이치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사실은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아도 타당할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사실에 대한 이성적 설명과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주장에 대한 이성적 설명 가운데 어느 것이 더 타당할까? 당연히 전자가 더 타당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성을 통하여 하나님의 실재하심을 설명하는 것을 무조건 비합리적이고 설득력이 없다고 예단하는가? 온 인류의 마음에 신인식 능력이 보이는데도 말입니다. 기독교 학자들은 이성적 활동을 통하여 신존재 증명 논리를 개발하고 신존재 증명을 전개할 기회를 호시탐탐 엿보아야 하며, 이론을 통하여 신의 존재를 공격하는 자들이 걸어오는 논쟁을 피하지 말고 맞 대응하여 논리의 허구성을 드러내야 합니다. 기독교 학자들이 이것을 피하거나 간과하는 것은 신앙과 학문을 이원화시키는 것이며 학문적인 게으름의 소치입니다. 왜 우리는 신존재 증명을 적극적으로 책임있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우리가 이론적인 신존재 증명을 하는 목적은 불신자를 감동시키고 변화시켜서 거듭난 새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불신자에게 감동을 주는 것은 이론보다는 실천입니다. 또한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사람을 거듭나게 하고 새롭게 하는 주체는 성령이시며 도구는 성경 말씀입니다. 이론적인 신존재 증명에게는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시도를 왜 해야 하는가? 이 시도, 즉 신존재 증명의 시도를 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 곧 로마서 1장 19절과 20절이 살아있는 진리라는 사실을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선포하기 위한 것입니다. 불신자들이 이 진리를 받아들이든 받아들이지 아니하든 그것은 우리가 관여할 문제가 아닙니다.
불신자들이 받아들이는 여부와 상관없이 우리는 성경의 진리가 옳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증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구원과 복음의 증인들만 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반 계시도 진리임을 증언하는 문화적 소명을 인식해야 합니다. 논쟁이 필요하면 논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말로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무신론이 팽배하는 현장에 기독교 변증가가 용기 있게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론적으로 맞짱을 뜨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주장하는 이론이 더 타당한지, 아니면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주장하는 이론이 더 타당한지 한번 이론적으로 맞짱을 떠보자, 이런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당연히 끝까지 자기 입장을 고집하면서 지지 않으려고 할 것입니다. 이런 변증적 논쟁은 사람을 변화시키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이 유일하게 과학적이고 합리적이고 타당한 방법이라고 고집스럽게 믿고 있는 교만한 불신자들의 고집을 흔들어 놓음으로써 복음 전도의 여정에 있는 장애물 하나를 제거하는 데 유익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 있는 것이 대학 문화에 들어온 믿는 대학생들이나 믿는 평신도 신자들에게 아주 큰 힘과 위로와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반기독교 문화가 가장 강하게 나타나는 미국 철학계에 알빈 플란팅가라는 한 사람의 기독교 철학자가 들어가서 꾸준히 변증 활동을 한 결과 미국 철학 교수들의 30% 정도가 기독교 철학자들로 채워졌다는 놀라운 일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실제에 대한 이론적 논증은 초신자를 포함한 평신도들의 신앙이 성장하는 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람들이 복음 전도를 듣고 감동하여 신앙을 고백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거듭나 신자의 삶을 시작할 때는 감정적인 요소들이 강하게 작용하며 먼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아름다운 삶의 모습을 보고 부러움을 느끼고 그대로 본받고 싶어 하면서 출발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기독교 신앙에 대하여 차분하게 이성적으로 질문을 하기 시작하면서 다양한 형태의 의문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 것은 믿는데 그 증거가 과연 무엇일까? 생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는 동정녀 탄생은 어떻게 이루어진 것일까? 부활 시에 입게 되는 몸은 어떤 몸인가? 등등 이성적인 설명이 필요한 많은 의문들을 갖게 됩니다. 이런 의문들을 갖는다는 것은 이 평신도의 신앙이 한 단계 올라설 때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의문들이 일어날 때 이론적으로 설득력 있게 잘 설명을 해 주어서 납득이 되면 막힌 하수구가 뻥 뚫려서 물이 시원하게 흐르는 것처럼 신앙의 흐름이 원활하게 잘 흐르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힘차게 앞으로 쭉 나아갑니다. 그러나 이 의문들이 명쾌하게 해소되지 않으면 하수구가 막혀 물이 흐르지 못하고 고인 채 썩는 것처럼 신앙생활이 도약하지 못하고 정체되거나 시험에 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바로 이런 평신도들에게 신존재 증명을 잘 설명해 주었을 때 자신들이 품고 있던 의문이 풀리면서 신앙이 크게 도약하는 것을 여러 차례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평신도들이 바로 이런 논리를 간절하게 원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직장에서 불신자를 만나 대화할 때 하나님이 실제 한다는 것을 설득력 있게 한번 말해봐라 라는 요구에 직면할 때가 많았고, 그럴 때마다 말문이 막혀서 당황하고 답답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 두 차례에 걸쳐서 세 가지 유형의 신존재 증명들, 존재론적 증명, 우주론적 증명, 목적론적 증명, 이 세 가지를 순차적으로 소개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